이 보카 클리어 기본편입니다. 팔 단원부터 팔 단원부터 한번 진도를 나가보도록 하죠. 어, 어, 다행히 광고가 안 나왔어. 이번에는 광고가 안 나왔네요. 자, 못 온 친구가 있어서, 못 온 학생이 있어서 찍습니다. 준서, 박준서. 자, 요거 신체는 쉬우니까 우리 번갈아 가면서 대답을 하도록 합시다. 일, 이, 삼, 사 번. 자, 민소가 일 번. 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일, 이, 삼. 왜, 왜, 왜? 안 어렵습니다. 자, 빠르게 해보죠. Number one, 민소. Number one. 어, face. 얼굴이 예쁘다. Number two, 종혁이. 어? See 아니에요. 마주 보았다 해서 그게 아니라요. 마주 보다라는 뜻이 face가 또 있어요. 그리고 faced예요. 과거기 때문에 요거 중요합니다. 별표하세요. 일 번, 이 번. <clears throat> 이게 이 번 같은 faced 요거는 정말 중요합니다. Number three, 서윤이.
I.
음, eye인데 눈은 원래 두 개죠. 어, eyes. 어, 요거는 항상 어, 이제 하나인 분들도 있긴 하지만 이제 안, 시력을 잃은 것뿐이지 사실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eyes라고 해야 되고요. Number four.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아이고, 아까부터 <laughs> 아까부터 있었는데 어, 말 좀 해주지. <laughs> Number four, 다정이. Nose. Five. 민소. Ears. 귀도 두 개죠, 항상. 자, number six. 닉. <laughs> 입이잖아, 입. Mouth. Mouth. M O U T H. <gasps> 이렇게 외우면 안 돼요. Mouth. Mouth. Cover your mouth and nose with a mask. 이렇게. 자, 그 다음에 number seven. Mouth였어요. 어? Teeth죠. Teeth. 치아가요. 하나가 아니라 이제 여러 개일 때는 teeth. 복수형. 우리 요거 배웠는데 안 배웠나요?
한 개 아니에요?
어, 미안, 미안. 맞네. 한 개네. 잘못 봤다. 죄송합니다. 내가 틀렸네. Tooth. 여기가 teeth여가지고. 그쵸? 요거 세트. 자, tooth하고 teeth하고 요거 단수 복수 두 개 다 나왔어요. <clears throat> 자, number nine. 다정이. 음. Lips입니다. Lips. 이것도 s가 붙어요. 위아래 두 개. Lips. Number ten. 민소. 볼, 뺨. 이런 거 뭘까요? Cheek, cheeks입니다. 그래, number eleven 해보자, 그러면. 민소가 못했으니까. Number eleven. 무릎을 다쳤다. 무릎.
무릎. K 소리 안 나고 knee가 되겠습니다. Knee, knee. 자, number twelve, 종혁이. 봤어? 이런 거였는데. C지. 아까 <laughs> 아이고야, 아이고야. Number thirteen.
나요?
어. Smells, smells. 그렇죠. 여기 밑에는 십사 번 올려줄게요. 이거에서는 십삼 번에서는 The soup smells delicious 이게 맞는데요. 여기서는 smells였고요. 여기는 그냥 smell이에요. 어, what's that smell? 그러니까 냄새가 난다라는 동사로 쓰였었거든. 십삼 번은. 여기에서 냄새라는 명사로 쓰였었거든. 그래서 자, 이렇게 살짝 다른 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 소리를 듣다. 뭐죠? 어, 잠깐. 어, 다정이었어. Heard입니다. 여기서 이제 과거라서 heard, heard. 과거인 거 조금, 과거 동사인 거 조금 신경을 써주, 써주세요. 자, 민소 십육 번. 내 말이 들리지 않아. 이게 똑같죠? Hear 되겠죠. I can't hear you. I can't hear you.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민소 십칠 번 해보자. 옆방에서 목소리가 들렸다. 목소리. Voice. 이거 해야 돼요. 해와야 돼. 예습을 좀 안 해왔나? 많이 듣고 말하기 연습도 다 해와야 됩니다. Number eighteen. 닉. Body. 목소리. 어, S를 붙였어요. Voices. 응. Body. 목소리를 있잖아. 셀 수가 있네. 목소리를 셀 수가 있네요. 특이하죠? 영어에서는 이거를 따질 수가 없는 게 그렇게 정해서 쓰고 있기 때문에 voices, 목소리들 뭐 이렇게 했어요. 어, 목소리가 여러 번 들리면 voices 복수로 쓰네요. 그 다음에 body였고요. 몸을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여기서 고개를 돌렸다. 서윤이 머리, 머리를 돌린 거죠. Head죠, head. Head, 머리를 돌린 거죠. Number twenty. 음. 네. Neck이지, neck. Neck, neck, 넥타이 할 때 neck, neck, neck. 자, number twenty-one. 민소. <clears throat> 나의 어깨에 손을 올렸다. 어깨 위에 이거죠. 어깨. 음.
Shoulder이죠. Shoulder. 잠시만. 저희 친구 다 한 거 한 번만 보고 올게. 자, 잠시 너무 힘들어요? 자, 우리 이십일 번까지 했어요. 잠시 녹화를 살짝 일시정지 할게요. 자, 그 다음 거는 얘들아 하고 있어봐. 뭐 하고 있어? 자, 좀 풀고 있었죠. 자, 이어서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자, 이십이 번부터 해볼게요. 음, 잠깐 몇 초만 지금 또 광고가 나옵니다. 아우, 피지가 너무 잘 보이네. 그치? 그래도 광고가 금방 끝나. 더러워. <laughs> 자, 어깨 했었잖아요. Shoulder 했었죠. 그리고 나서 자, 이 누구 할 차례지? Shoulder 하고 나서 자, 닉, 닉 할 차례지. 이십이 번에 원숭이는 팔이 길다. 어떻게 해요? 팔이 길다. 어, arms. 팔이 두 개씩이잖아요. Arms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서윤이 number twenty-three. 음. Hands죠. Hands, hands, hands. 오케이. 다정이. 이거도 건네다, 제출하다, hand죠. Hand. 명령문이라서 hand만 쓰면 되고. 자, twenty-five 민소. Finger, good. Finger만 하면 돼요. 왜냐하면은 반지를 끼우는 손은 하나일 거야 아마. 반지를 막 갑자기 쌍으로 막 <laughs> 어 무서워. 그런 반지 너무 어 그런 반지 조금 옳지 않아. Number twenty-six. 어, 닉. Leg. 이거는요. 다리가 두 짝 부러졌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하나로만 돼 있습니다. <laughs> 여기서는 leg. 어, 거기 놓고 가세요. 네. 네. 오늘 좀 빨리 끝났는데 결과는 엄마랑 이따 상담할게요. 가세요. 자, number twenty-seven. 아기의 발이 매우 부드럽다. 서윤이. 어, 발, feet. 어, feet. 그 다음에 number twenty-eight. 그들은 걸어서 여기에 왔다. 걸어서 왔다. On foot. On foot. 이렇게 되죠. 다정이가 이십구 번 해보자 그러면. 자, 이십구 번. 다정이가 이십구 번에
이게
발가락 까먹었어요?
T O two.
Toes. Toes. 그래서 발레리나가 신는 신발이 발가락이 평평하게 만드는 그게 toe shoes라고 하잖아요. Toe shoes. Toes.
어머야. 어, 잠깐만. 여기다 썼네. 여기, 여기인데 미안해. toes가 여기고요. 아까 전에 foot는 여기였었죠. 아까 써주고 지금 올리다가 한 칸을 덜 올려가지고 이렇게 헷갈렸어요. 자, number thirty, thirty, thirty. 민소. 악수하다. 악수를 했다. 악수하다. 혹시 닉이 아나요? 몰라요? 이거 공부한 사람 없나요? 뭐죠? 악수하다.
Hand shake hand with
어, 그런데 이제 shake를 과거로 써야 돼요. shook예요. Shook hands, 어, hands with. 자, 악수를 서로 손과 손을 같이 맞잡고 흔든 거예요. 그래서 모두 악수했다. 와, 악수도 되게 힘들다 그러더라고. 자, number thirty-one, 서윤이 도와줄래요? <laughs> 자, 도와주다라는 의미로 give a hand가 있어요. 그래서 can you give me a hand? 이렇게 됩니다. Give me a hand. 서윤이가 지금 많이 한 거긴 해. 어, 수업은 같이 많이 하고요. 테스트는 좀 줄여서 할게요. 서윤이는 아주 많이 지금 진도를 잘 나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얼른 구 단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단원에 나는 오늘 기분이 좋아. 뭐예요? I feel good today. I feel good today. 요거예요. 자, number two. 다정이 했나요? 아까 전에? 어, 중간에 했구나. 그럼 요거 한번 해보자. 어, 미소가 아름답다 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미소가 아름답다. 보고 smile 보고 아니 아니 보고. Number three 민소. 민소는 어 smiled인데 이거는 자 smiled 미소 지었다 과거죠. 그 다음에 웃기 시작했다. 웃다가 뭘까, 민소야? <laughs> 아니고요. 공부 안 해왔네. Laugh입니다. 오늘 시험 봐야 되는데 어쩔라고. 공부 좀 미리 해와야 돼요. 예습 안 해오면은 고생고생합니다. 자, number five. 닉. 울지 마. 어, don't cry. Don't cry. It'll be okay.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음, 그녀가 소리쳤다 하려면 이것도 cry인데요. 울, 좀 이렇게 어, cried 과거형으로 써야 돼요. 어, 그녀가 소리쳤다. 그녀가 너 거짓말쟁이 약간 울면서 소리치는 케이스 있죠? 어, 울먹울먹 하면서 소리치는 cried, 울부짖은 그런 느낌. 울부짖은 거. 어, 서윤이 <laughs> 너무 쉬웠다. Thank you. 그 다음에 sorry, sorry, I'm late. 미안해. 늦었어. 미안해. Number nine. 어, 안쓰럽다. 이거 뭘까요? 이것도 sorry예요. 어, 안타까워, 안쓰러워. 이런 것도 sorry가 되겠습니다. 자, 민소. Did you have a good time? Good. Good. 자, 정말 훌륭했다. Nick, the food was so uh, really good. 훌륭한, 좋은 시간, 훌륭한. 다 똑같은 거예요. 다 똑같은 거예요. 자, 서윤이.
사람 모름.
<laughs> Glad, glad. I'm glad to see you again. I'm glad. 얘들아, 제발. 암기고래에서 듣던지. 아, 정말. 다 까먹었어. 아, 그래. 까먹는 건 어쩔 수가 없다, 그치? 자, 그 다음에 number thirteen. 행복한 결말. 이거 뭐죠? Happy ending, happy ending. 쉬운 거 걸렸다. 감정 이거 뭐 쉽네. 요번 단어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발음이 어렵다고? 어, 말도 안 돼. 난 너를 사랑해. 이거 어떻게 해요? 민소. 어, love. 그들은 사랑에 빠졌다. 닉, they fell in love죠. Love. Fell in love. 나는 수학이 정말 싫어. 너무 싫은 거를 뭐라고 할까요? <laughs> Hate입니다. Hate. Hate. 이거는 이제 사람한테 쓰면은 좀 심각해요. Hate를 사람한테 쓰면은 완전 증오한다는 말이기 때문에 쓰지 마세요. 어, 쓰지 마세요. 어, 증오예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증오, 여기도 hate입니다. 알았죠? 사람, 그러니까 I hate you 뭐 이런 거 쓰면 안 된다고. 어, 이런 거 쓰면 안 돼요. 그 다음에 기뻐서 폴짝폴짝 뛰었다. 기뻐서 다정아 이거 뭘까? Joy. 기쁨, joy.
즐거움, 기쁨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number nineteen 민소. 슬펐다. Sad. 자, 심장이 약하다. 심장이 약하다. 외로웠다가 없네. 어, 그러네. 아, 아, 내가 미안해. 아, 왜 걷다 썼어. 이십 번에 릭. 외로운, 외로워, 고독해. Lonely, lonely, lonely. 배운 적 있을 텐데. 그 다음에 약하다. 약하다는 weak이 약하다는 뜻이고요. 심장, 심장이 뭘까요? 심장. Heart. 너 왜 서윤이 할 거 너가 했어? 마음, 마음이 뭐죠? 마음. 이것도 heart. 자, 심장도 heart, 마음도 heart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화내지 마세요. 화내다. Angry, angry. 어, angry bird, birds. Angry. 이, angry spell 틀리면 안 되죠. Spell 연습 좀 많이 해주세요. 왜요? <laughs> 자, 그 다음에 너 속상해 보여. 어떻게 하죠? 속, you look
Use it. Use
upset입니다. Upset. Upset도 화난 거고, 화나고 속상하고 기분이 상한 게, 어, upset, upset. 자, 민소. 이십오 번에 나 긴장돼. 시험 때문에 긴장돼. 긴장하다. 어떻게 뭐죠? ner, ner, 아, 여기 있어야 돼. Nervous입니다. Nervous, nervous, nervous. 그러면 다시 민소. 지루해. 지루해 뭘까요? I'm so bored입니다. Bored. 이거는 아는 단어일 텐데. I'm so bored. I'm so bored. 닉. 자, 신나다. 어, excited입니다. Excited. 신나 있었어. 자, 어, 걱정된다. 서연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걱정돼. 나 걱정돼. 워. Worry. Worried. Don't worry. 아, worried. Worried.
Worried였어? 나 worried라고.
Worried였어요. 여기서는 걱정된다. 비동사랑 같이 걱정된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놀랐다. 놀라 소식은 여기 있어. Surprised입니다. Surprised.
왜냐하면은 놀란이라는 형용사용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무언가에 관심이 있다 하려면 interested in인데요. I랑 맞는 비동사 I am 쓰고 I am 쓴 다음에 interested 비동사는 그때그때 바꿔서 써야 돼요. In. be로 쓰면 안 됩니다. 비동사는 어, interested. 요거 다시 크게 써주면 interested 이렇게 돼요. interested, interested. 그래서 요거는 외우기가 좀 쉬운 게 interested in 이렇게 둘 다 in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좀 쉬워요. 어렵다고 우기지 마시고. <laughs> 무서워하다, 무언가를 무서워하다 뭐죠? 비동사인데 여기서 is afraid of입니다. Afraid of, afraid of. He is afraid of spiders. Afraid of, afraid of. 그 다음에 뭐뭐 하고 싶다. 어, feel like <clears throat> 먹고 싶다. ing니까 먹고 싶다니까 뭘까요? Eating. 오, I feel like eating pizza for lunch. 이렇게 됩니다. 여기 like예요. B 아니에요. L I K E입니다. 자, 이제 한 챕터만 하면 끝납니다. 건강 상태예요. 요거 끝까지 할 거예요. 어, 아니요. 다음 주에는 어, 복습을 좀 할게요. 여러분들은 복습이 많이 필요해 보입니다. 복습 일주일 하고 그 다음 주에는 시험 보고. 어. 자, 진도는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그런데 오늘 시험 좀 열심히 보시고요. 복습 많이 할 거예요. 복습도 중간에 선생님이 이제 또 뽑아줄게요. 자, 달리기는 건강에 좋다. 건강에 좋다. 이거 누가 할 차례지? 건강. 민소, 민소. 건강 뭘까요? Health입니다. Health. Health. 그 다음에 자, number two. 힘센 남자다. 힘센. 상식으로 해봐. 닉 해보자. 어, 우리 힘센, 힘이 세다. 이거 뭐예요? Strong. 맞아요. 아는 거죠? 자, 서윤이 약하다, 약해 보인다. 뭐죠? Weak. 언니가 보여줬지, 미리. Weak. 아, 저 얍삽한 거 저거 저거. 그러면 안 돼. 자, 잠이 깼다. 잠이 깼다. 그럼 뭐예요?
Get up 말고요. Wake up입니다. 왜냐면은 얘들아, get up은 get은 몸이 일어난 거고요. Wake up은 wake는 이제 깬 거예요. 어, 준서 왔다. 준서야, 어서 와. 그래도 일찍 왔다. 어, 끝부분은 할 수 있겠다. 일단 하고 선생님 이거 찍고 있었으니까 연결해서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안 봐도 되겠네. 나 please 저를 깨워주세요. 여기서도 wake me up 이렇게 wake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육 번에는 어떻게 될까요? Took up 목욕, 목욕. 민소야, 목욕 뭐니? 목욕. Take a bath거든 원래는. 그래서 took a bath 그러면은 목욕을 했다 이렇게 됩니다. 준서 없니? 부교재 없니? 어, 얼른 꺼내보자. 자, 그 다음에 칠 번으로 가겠습니다. 닉, 나 졸려. 졸려는 쉽지. 졸려. 졸린 게 뭐야? 잠이 오는 거, 졸린 거. Sleepy가 되겠죠. 어우, 쉬워라. 그치? Sleepy. 자, 그녀는 피곤해 보였다. 서윤아, 이거 어, tired. Tired 이렇게 써야 되고. 다정이 잘 지내. 나 잘 지내. I'm fine, thanks. 이렇게 되죠. I'm fine, thanks. 자, 민소 뭐뭐로 가득 차 있다 혹시 알까요? 배부르다 할 때도 쓰는 건데 둘 다 쓰는 건데 full, 그쵸? Full 가득 찬, 배불러. 자, 그럼 배고프다 할 때는 뭘까, 민소야? Hungry. 야, 이거 너무 쉬운데, 그지? 그 다음에 저는 정말 목말라요. 어떻게 돼요? 목말라요. 서윤아, 목마르다. 갈증이 난다. 목이 말라요. Thirsty입니다. 어, thirsty입니다. 지금 요거 해놓으면 이제 다음에 문법하고 할 때 굉장히 편합니다. Thirsty입니다. Thirsty. Thirsty. 자, 십사 번하고 십오 번은요. 같이 하는데 십사, 십오 번. 다쳤다. 아프다. 다치고 아프고 뭐 이런 거 hurt입니다. Hurt. 그 우리 심장 할 때 그 heart하고 달라요. 아유, 그 hurt 쓰려고 그랬네. 정말 아프다 할 때는 여기서는 이제 어, 동사여가지고 삼인칭 단수형을 썼습니다. Hurts really. My foot really hurts. 그래서 음. 자, 체중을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다. 체중, 체중이 뭘까요? 몸무게, 체중, weight입니다. Weight. 어려운 단어 가끔 하나씩 나오고요. 거의 다 쉬워요.
네, 아기가 열이 많이 난다. 열이 뭘까요? 열. Fever. Fire는 불이죠. 이거는 불, 불, 불 났다. 아, 뜨거워, 불. 야, 머리에서 불 난 거야. <laughs> Fever, fever. 아, 아니에요. 그 체온이 높은 거는 fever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기침하다가 뭘까요? Cough입니다. Cough. Cough. 그치? 기침 소리랑 비슷하지 않아? Cough. 코, 코도 풀면서 cough. 음, cough. 자, 기침이 나나요? 아, 일부러 외우라고 그런 거야. 비슷하잖아. Cough, cough. 기침, 기침. 비슷하고만 왜. 자, 콧물 난다. 콧물은요, runny nose입니다. Runny nose. 콧물이 runny nose예요. 재밌는 표현이에요. Run은 달리다잖아. 달리는 코. <laughs> 코가 막 줄줄줄줄 달려. 어? 콧물이 되는 거예요. <laughs> 그 다음에 목이 아파요. 근데 여기서 목구멍이 아픈 거야. 목 안에 구멍을 말하는 거예요. Neck이 아니라 neck 겉에 부분을 말하고요. 여기 목이 아프다 할 땐 목 안이 아픈 거라서 throat입니다. Throat. 그 다음에 number twenty-two는 약, 약 어렵죠. 약이 뭘까요? 약, medicine입니다. Medicine. China가 왜 나와? 이게 좀 medicine, medicine, drug라는 것도 쓰는데요. Drug는 거의 이제 마약 할 때 drug를 쓰고요. 약이란 뜻도 있긴 있어요. 그냥 약이란 뜻도. Medicine을 더 많이 써요. Medicine이었고요. 자, 두통은 뭘까요? 두통이 심하다. 머리가 아픈 거니까 이거 뭐, headache, headache. 그 ache 붙이면 그 통증이었잖아요. 그래서 배 아프다 할 때는 stomach ache 했었잖아요. 자, 발가락이 아픈 거예요. 통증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냥 요거 하나만 쓰면 통증이라는 단어가 되는데 pain, pain이 되다 뭐 이런 것처럼 pain. 그 pain은 그 pain은 아니지만 통증을 느꼈다. Pain이 된다. Pain은 한국말인데요. 자, number twenty-five. 아픈, 아픈 어머니, 아프신 어머니. Sick, sick mother입니다. 자, 두 분 다 돌아가셨다. 돌아가셨어. 죽으셨어요. Dead, dead, dead입니다. 자, 감기에 걸렸다. 뭐죠? Have a cold인데 여기는 과거기 때문에 had a A cold. 과거라고 말해줬는데 뭘 has야. Had a cold, had a cold. 그 다음에 곧 병이 나을 거야. Get well, well. 그래서 well 연합의원이 있는 거예요. Well은 나을 때, 병이 이렇게 낫고 회복하는 걸 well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진찰받는 거, 병원 가는 거, 의사쌤을 보러 가는 거죠. 그래서 see a, a doctor 이렇게 돼요. See a doctor. 의사쌤을 보러 가는 게 진찰받고 병원 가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가는 경우는 go to the hospital 하겠죠. 그럴 때는 진짜 가다라는 표현을 쓸 것 같고요. 여기서는 진찰받으러 가는 거라서 see a doctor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잘했고요. 우리 십 과까지 공부 또 열심히 해보죠.